오늘은 못골역 인근을 임장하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디아이엘 대연 삼 구역 사업장이고요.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사천 세대가 넘는 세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 바로 앞에 있는 롯데캐슬 레전드랑 같이 엄청난 대단지 라인을 형성할 곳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롯데캐슬 레전드고요. 그 옆에 양우 내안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게 이 단지, 이게 이 단지 롯데캐슬 이 단지고요. 바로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남구청이 있고 바로 옆에는 보건소와 남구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지금 길을 따라 쭉 걷는 중인데 이 바로 앞에 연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롯데캐슬 레전드하고 저기 최근에 입주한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 저쪽에서 연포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 높은 나무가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요. 확실히 조경도 그렇고 잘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쪽에 커뮤니티 센터, 학가산이네요. 음. 여기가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입니다. 삼천백사십구 세대고 총 삼십 개 동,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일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고요. 현재 육 년차 아파트입니다. 여기 오구 타입 호가가 이제 오억 삼천에서 육억까지 형성되어 있고, 팔사 타입은 육억 팔천에서 팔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구 타입은 오억 삼천에서 육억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향 라인을 같이 보시던 분들도 함께 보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은 대연 이 구역의 주택 재건축 사업으로 만들어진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가 사백사십구 세대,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바로 앞에 연포초등학교가 있고요.
속가산의 모습입니다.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에 와 있습니다. 아직 따끈따끈한 신축이라 매물 자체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 현재 전세가가 삼억 오천에서 사억, 최근 호가는 육억 천에서 칠억 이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가 완전 평지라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염포초등학교도 있고 레전드와 마찬가지로 남구청, 보건소 같은 관공서가 같이 있고요. 아파트 단지 근처에 초등학교가 있다는 거는 주변에 유해시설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기 때문에 주거 환경이 좀 쾌적하다고 할 수 있죠. 여기는 동성 하이타운 가로주택 재건축 사업지입니다. 동성 하이타운 대연 디아이엘 바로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두산 위브 더 제니스 주상복합이 들어서는 곳, 기존에 팔십사 세대였는데 총 이백오십팔 세대로 늘어나면서 일반 분양분이 백칠십육 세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이 층으로 두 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예상 분양가는 평당 이천삼백만 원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지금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고 이주 예정인 곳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주한 걸로 보이네요. 여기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서는 사업 시행 인가가 나면은 바로 관리처분 인가까지 받은 거와 똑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주부터 철거까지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여기가 예전에 이 못골역, 그 못골 라인에서 꽤 유명한 상권을 가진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디아이엘 공사 현장이고요. 이쪽이 대연중학교 후문이고요. 이 바로 앞에 공사장이 디아이엘 일 단지 작업 공사 현장입니다. 요 일 단지는 못골역을 초역세권으로 끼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가 대연, 디아이엘은 대연 삼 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지 사천사백팔십팔 세대의 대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완공시 여기 대연동에서 세대수가 가장 많은 아파트가 되겠죠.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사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여기 일 단지는 대연초등학교, 뒤쪽에 있는 이 단지는 신현초등학교로 배정될 예정입니다. 지금 분양권 현황을 보면은 일반 분양권은 피가 기본적으로 오천 이상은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남구가 디아이엘도 그렇고 뒤에 제니스와 해링턴 마레, 롯데캐슬 인피니엘까지 이천이십육 년과 칠 년의 입주 물량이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입니다. 일단 쭉 가볼게요. 지금 디아이엘과 동성 하이타운 가로주택지를 둘러보면서 여기까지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입니다.
대연 사 구역 재개발로 지어진 아파트고, 바로 뒤쪽에 있는 사천사백팔십팔 세대의 대단지 디아이엘과 건너편에, 이쪽 건너편에 보시면 삼천오백 세대의 대연 팔 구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연 팔 구역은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 진행이 많이 남은 곳입니다. 여기가 세대수가 천오십칠 세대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입니다. 오구 타입 호가는 오억 이천에서 오억 팔천으로 형성되어 있고, 팔사 타입은 칠억에서 칠억 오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직 비과세 구간 전이어서 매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이쪽이 처음 분양을 할 때 이제 디아이엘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후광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했었습니다. 못골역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걸어왔으니까 좀 거리가 있는 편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푸르지오 플라센트 내부의 허가사업 모습입니다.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음, 네이밍도 되어 있네요. 돌과 물의 정원. 신축 아파트의 힘인 것 같습니다. 이 바로 앞에 보이는 산이 천재산이고요. 요 뒤편으로 해서 지금 디아이엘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 못골역 건너편인데 보면 디아이엘도 들어서고 플라센트 천 세대까지 하면은 오천오백 세대, 그리고 동순 하이타운 가로주택 정비사업도 끝나게 되면은 오천칠백 세대 정도가 형성이 됩니다. 여기가 대연동에서의 마지막 재개발지인 대연 팔 구역입니다. 여기 대연 팔 구역 재개발은 세대수가 약 삼천삼백 세대고 삼십삼 개동 지하 칠 층에서 삼십오 층의 대단지 아파트로 건설될 예정인 곳입니다. 시공사는 포스코에서 시공하며 남부 최초의 더샵인 윈트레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건축 심의를 거치고 종전자산 평가하는 중입니다. 올해 말까지 마무리하고 사업시행 인가를 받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곳이죠. 오, 감도 엄청 많이 열려있네. 특히 여기는 조합원 수가 천삼백 명밖에 되지 않아서 일반 분양 분양이 이천 세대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대연 팔 구역은 높은 비례율과 사업성을 가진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다 새집의 재료들이네요.
여기는 대연파크 푸르지오입니다. 대연 팔 구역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대연파크 푸르지오는 세대수 천사백이십이 세대, 그리고 여기도 바로 앞에 석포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중 한 곳입니다. 여기 석포초고요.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변에 부산문화회관하고 유엔공원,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 그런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반대편에 보이는 게 클라센트고요. 저기도 푸르지오, 여기도 푸르지오. 입주 칠 년 차인데도 단지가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단지 내 데크가 나눠져 있고 엘리베이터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조경도 그렇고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단지 내로 차량이 이동하지 않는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여기 파크 푸르지오의 호가는 팔사 타입은 오억 중반에서 육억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곳 중 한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못골역 역세권 아파트들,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 그리고 디아이엘 건 아파트들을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와 대연 파크 푸르지오까지 돌아봤는데요. 못골역에서 시작해서 충분히 돌아볼 수 있는 거리고 못골 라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